안녕하세요. 으랏차차은동이 채널입니다. 여름이 지나는 무렵이라 그런지 애들이 밥을 잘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보양식을 준비해봤습니다. 가장 먼저 북어의 남은 염분을 빼기 위하여 물에 불려줄 거예요. 유해 외래어종으로 알려진 배스를 쿨러에 신선하게 모셔왔습니다. 배스는 좋은 보양식이 될 수 있습니다. 북어가 불고 있는 동안 신선하게 보관해온 배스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먼저 점액, 이물질을 씻어내도록 합니다. 머리 쪽을 이렇게 손질하면 내장까지 한 번에 정리할 수 있는데요. 징그러워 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스는 몸통에 살이 많습니다. 뼈와 살을 잘 손질해 줄게요. 다시 한번 깨끗이 씻어주고 손질했음에도 불구하고 갈비뼈와 등뼈 일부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한번 손질합니다. 특히 익힌 뼈나 가시는 애들에게 치명적일 수 있으니 꼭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비늘과 살을 분리해 줍니다. 이 살은 숙성시켜서 간식으로 만들어 줄 건데요. 다음번에 공개합니다. 그리고 아까 불려놓았던 북어를 2, 3회 더 헹궈줍니다. 염분이 확실히 빠질 수 있도록요. 그리고 손질해둔 배스의 머리와 뼈를 같이 넣어줍니다. 모든 민물 요리는 익혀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애들에게도 익혀서 줄 건데요. 자, 이제 솥에 팔팔 끓여줄 겁니다. 이렇게 주인이 고생하는 것을 보면 감동할 애들을 기대하면서, 아니네요. 그냥 세상 편하게 일광욕을 아주 잘 즐기고 있습니다. 이제 불이 붙었으면 솥을 올리고 장작이 재가 될 때까지 팔팔 끓입니다. 중간 점검을 해보니 아주 잘 되고 있네요. 완성이 되면 온도 체크를 하고 어느 정도 식혀서 애들이 먼저 입가심 할 수 있도록 따로 빼줍니다. 이제 완성된 육수는 북어와 배스의 뼈가 들어가지 않도록 채를 걸러서 순육수만 걸러줍니다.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익힌 생선의 뼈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맨발은 죄송합니다.
한번 걸러낸 육수를 한 번 더 걸러줍니다. 혹시 모르니깐요. 기름이 잘잘 흐르는 보양식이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양이 많아서 냉장 보관을 하기 위하여 보관병에 담아줍니다. 하루 냉장 보관한 육수를 잘 흔들어서 냄비에 넣고 끓입니다. 애들이 좋아하는 비릿한 향이 솔솔 올라오는데요. 다시 한번 사료가 불지 않을 정도로 미지근하게 식힌 뒤, 벌써 냄새를 맡고 기대하는 은동이. 국물부터 후루룩 먹는 으랏차와 은동이. 과연 누가 먼저 먹을까요? 코를 완전히 박고 먹는 애들인데요. 저는 애들이 이렇게 밥을 잘 먹어줄 때가 가장 뿌듯하고 행복합니다. 으라차의 승리! 더 먹을 것이 없나 두리번거리기도 하고, 같은 물인데 맛없어서 신기해하기도 하고 너무 귀엽습니다.
은동이는 설거지까지 확실하게 하네요. 오늘부터 매일매일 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오늘은 푹 자라. 이상 보양식 만들기 1편을 제작해 봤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